안녕하세요. 세상은 참 어지럽죠. 그리고 세상은 참 시끄럽습니다. 그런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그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담고 이 시끄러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디에 마음을 둘 것인가를 선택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히 할 때 우리의 귀에서 들려오는 음성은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의 소리인 줄 믿습니다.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성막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나타내셨던 그 은혜를 오늘날 우리가 다시 한번 성막 강의를 통하여 그 깊으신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. 벌써 어느덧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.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성막의 건축을 지시하실 때에 보여주시는 식양대로 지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지성소에 있는 유일한 기구인 언약궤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제일 먼저 지시하십니다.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과 출애굽기 37장 1절에서 9절로 이르러 그 지성소의 유일한 기구인 언약궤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말씀한 본문이 나옵니다. 그 어느 것, 여기서 그 어느 것이라는 성소의 기구들, 그리고 안뜰의 기구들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성소의 기구들이 뭐뭐 있었죠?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네, 떡상이 있었고요. 또 금등잔대, 금촛대라고 다 불리우는 그 금등잔대가 있었고요. 또 네, 분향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뜰의 기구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? 이 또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.
제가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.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. 안뜰의 기구들에는 어떠한 기구들이 있었죠? 네, 동문을 열자마자 들어오면 바로 접하는 번제단, 십자가로 일컫는 그 번제단이 있었고요. 거기를 지나치면 손발을 깨끗이 씻으라는 물두멍이 있습니다. 이러한 기구들을 언급하시기 전에 증거판을 담을 언약궤에 대해 말씀하신 것으로 비추어 보아 하나님의 관심이 여기에 가장 집중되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. 번제단과 향단이 조각목으로 만들어지듯이 언약궤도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크기는 옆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가로 113cm, 그리고 세로와 높이가 각각 68cm, 1규빗 반으로 이렇게 수치가 되어 있습니다. 크기에 있어서는 그 번제단보다는 작고 향단보다는 큰 셈이죠. 그래서 번제단은 이 놋쇠로 입혀졌고 향단은 겉면만 정금으로 입혀졌으나 이 언약궤는 안과 밖을 모두 정금으로 싸라고 명령하셨습니다. 오직 이 언약궤만이 안과 밖을 정금으로 입혀지게 하신 것은 그 언약궤 안에는 증거판이 들어가고 언약궤 밖에는 속죄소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봅니다. 언약궤를 두기 위해 지성소가 필요하고 이 지성소를 위해 우리가 이제까지 살핀 성소와 성막들이 필요한 것입니다.